구약 성경 전체를 네 부분으로 나누면 율법서, 역사서, 시가서, 선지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율법서는 창세기로부터 신명기까지로 주로 율법의 내용을 다루고 있다고 해서 율법서라고 합니다. 시가서는 욥기, 시편, 잠언, 전도, 아가 이렇게 다섯 권으로 시와 노래의 형식으로 되어져 있다고 해서 시가서입니다. 그리고 선지서는 이사야로부터 말라기까지 선지자들이 예언한 내용으로 예언서라고도 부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부터 에스더까지 열두 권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어떻게 지켜 가셨는지를 그 내용으로 삼고 있다고 해서 역사서라고 분류합니다. 여호수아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정복해 가는 과정과 그 땅을 분배하는 내용에 대한 기록입니다. 역사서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는 내용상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가는 과정에 대한 내용이고, 십삼 장 이하부터는 그 정복한 가나안 땅을 각 지파별로 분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출애굽해서 광야 사십 년을 보낸 이스라엘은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 본토로 들어가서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차례대로 무너뜨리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갑니다. 가나안 땅의 첫 번째 전투인 여리고 전투와 두 번째 전투인 아이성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크게 승리를 거두고 그 상, 그 성에 사는 모든 거민들을 진멸하자 그 주변에 살고 있던 가나안 땅에 거, 거하는 족속들은 크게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가나안 족속들 대부분의 왕들은 서로 연합을 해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게 맞서서 싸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가나안 족속들 가운데 히위 족속에 속한 기브온 주, 주민들은 전혀 다르게 행동을 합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을 크게 두려워해서 가나안 족속들의 연합 동맹에 참여하지 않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하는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모든, 모든 족속들과는 화친을 하지 않고 모두 다 진멸하고자 한다는 소식을 들은 기브온 족속들은 이스라엘과 화친을 하기 위해서 꾀를 냅니다.
어떻게 합니까? 기브온 주민들은 먼저 헤어진 전대와 찢어져서 기운 포도주 가죽 부대를 나귀에 싣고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해가지고 마치 그들이 아주 먼 나라로부터 사신으로 온 것처럼 거짓으로 꾸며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먼 나라에서 왔다고 속이고 화친 조약을 맺자고 요청을 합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그러한 기브온 주민들의 거짓말에 속아서 그들과 그만 화친 조약을 맺고 맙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가나안 땅에 거주하는 모든 족속들과는 어떤 화친도 맺지 말고 반드시 그들을 진멸하라는 명령을 어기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지도 않고 성급하게 결정함으로써 기브온 주민들에게 속아서 그만 하나님의 명령을 범했던 것입니다. 그로부터 사흘이 지난 다음에 기브온 주민들에게 속았다는 소식을, 소, 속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들을 책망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맹세를 하고 그들을 살려주기로 화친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기브온 주민들을 이스라엘 공동체의 일원으로 받아들여서 대대로 성전에서 나무를 패며 물 깃는 자로 살게 합니다. 오늘 읽은 여호수아 십 장 말씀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기브온 주민들이 화친 조약을 맺고 난 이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여리고와 아이를 진멸하였다는 소식을 듣고 두려워서 떨고 있던 가나안 족속들에게 기브온 거민들의 항복 소식은 충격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기브온은 큰 성이었고 그곳의 거민들은 용맹했기 때문입니다. 그러지 않아도 이스라엘이 강력한데 기브온 주민들까지 합세를 했으니 더욱더 강력해질 것이라는 두려움과 함께 기브온 주민들이 화친을 했다는 소식을 들은 주민들과도 같이 가나안 연합동맹을 이탈해서 이스라엘과 화친 조약을 맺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그들에게 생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족속들은 기브온 거민들과 이스라엘의 동맹을 깨뜨리고자 먼저 기드온 거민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예루살렘 왕으로 가나안 연합의 리더격이었던 아도니세덱은 다섯 왕들과 동맹을 맺고 연합군을 결성하여서 기브온을 공격합니다. 당시에는 화친 조약을 맺게 되면 한쪽이 공격을 당하면 의무적으로 조약을 맺은 다른 한쪽이 군대를 파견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연합군의 공격을 당한 기브온은 즉시 동맹국인 이스라엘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남부 가나안 땅으로 진격을 해서 기브온을 도와서 연합한 다섯 왕들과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에도 함께 하셔서 이스라엘과 기브온, 기브온으로 승리를 얻게 하십니다. 여러분 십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본문 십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라고 되어져 있고, 여러분 본문 십일 절에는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을 땅으로 떨어뜨려서 이스라엘 자손이 칼에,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 십이 절에는 태양과 달까지 멈춰 섰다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셔서 굴에 숨어 있었던 다섯 왕을 끌어내어 그들의 목을 벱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남서쪽으로 행진하며 아세가, 라기스, 에글론을 정복하고 방향을 동쪽으로 바꾸어서 헤브론, 드빌, 그리고 과거에 자신들이 거주했던 고센 땅, 고센 땅까지 정복하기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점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전쟁에서 승승장구하던 이스라엘이 언제나 길갈로 돌아왔다고 하는 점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여러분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뒤에 있는 사십삼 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계속 반복해서 어떻게 되어져 있습니까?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어디로 돌아왔더라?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가나안 땅 정복 전쟁에서 승리를 거둔 이스라엘은 언제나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다고 반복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스라엘이 길갈에 진을 치고 있었기 때문에 길갈로 돌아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보면 이것은 상식 밖의 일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일곱 족속들이 버티고 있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치열한 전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나안 족속들과 전쟁을 벌이다가 길갈이라는 곳으로 돌아왔고, 다시 그 길갈을 떠나서 전쟁을 하다가 또다시 길갈로 돌아오는 것을 반복하면서 이스라엘이 전쟁을 했던 것입니다. 아주 비효율적인, 비효율적인 행동이고 상식 밖의 행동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길갈이라고 하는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 하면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너자마자 바로 그 건너편에 있었던 곳이 바로 길갈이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이곳에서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전쟁을 시작하게 되는데 이렇게 정복합니다. 이 중앙을 먼저 정복하고, 길갈에서 중앙을 먼저 정복하고 그 다음에 남쪽을 정복하고 그 다음에 북쪽을 정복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언제나 어떻게 반복했느냐? 길갈의 진영을 치고 정복했다가는 돌아오고 다시 정복했다가는 돌아오고, 여러분, 이런 일들을 계속해서 이스라엘이 반복을 했던 것입니다. 성경학자들은 갈렙이라는 사람이 요단강을 건널 때가 칠십팔 세 때이고 대부분의 주요 거점들을 정-, 점령하고 땅을 분배받았을 때가 갈렙이 팔십오 세 때였으니까 약 칠 년간의 정복 기간이 걸렸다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그 이후에도 땅을 분배받은 각 지파별로 정착을 위한 전쟁이 계속되었지만 대부분의 주요 거점들을 정복한 데는, 정복하는 데는 칠 년가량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가나안 땅은 남북으로는 약 이백사십 킬로미터, 동서로는 구십육 킬로미터 남짓, 남짓한 작은 땅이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 가나안 전쟁은 누가 약속하사 누가 치르시는 전쟁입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사 하나님께서 직접 싸우시는 전쟁이 바로 이 가나안 전쟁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군사력으로 전력이 팽팽하게 맞서서 오랜 시간이 걸리거나 아니면 이기거나 지거나를 반복해서 오랜 시간이 걸리는 전쟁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싸우시기 때문에 단시간 내에 싸우기만 하면 단시간 내에 결정이 되는 전쟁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가나안 땅은 남북으로는 이백사십 킬로미터이고 동서로는 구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우리나라로 치자면 강원도 정도의 크기밖에는 되지 않는 작은 땅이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그 작은 땅을 정복하는데 그것도 오랜 시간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단시간 내에 결정을 해주시는 전쟁인데 칠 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이 걸렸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하다가 언제나 길갈이라는 곳으로 왔다가 다시 전쟁을 하고 또 길갈로 돌아오고 하는 일을 계속해서 반복했기 때문에 이 작은 땅을 칠 년이 넘는 시간 동안을 걸려서 주요 거점들을 정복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대체 왜 이렇게 한 것입니까? 그것은 이 길갈이라는 곳이 어떤 장소인지를 확인해 보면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이 길갈이라는 곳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어떤 장소입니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사 장 십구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할 때 언제나 돌아왔던 길갈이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사 장 십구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십구 절, 첫째 달 십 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여호수아 오 장 팔 절 구 절 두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길갈이라는 장소가 어떤 장소입니까? 이 길갈이라고 하는 곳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에 자신들을 구원해 준 하나님을 기념하기 위해서 요단강에서 각 지파별로 하나씩 가지고 온 열두 개의 돌을 기념비로 세운 곳입니다. 또한 이곳은 가나안 정복 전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할례를 행했던 곳이 바로 이 길갈이라고 하는 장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길갈이라고 하는 곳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하나님께 기념비를 쌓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기념한 곳입니다. 할례를 행하면서 자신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것임을 고백한 곳으로 이스라엘이 가나안 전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은혜를 충만히 공급받았던 곳이 바로 길갈이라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나안 전쟁은 어떤 전쟁입니까? 군사력으로 싸워서 땅을 빼앗는 전쟁이 아니라 누가 싸우시는 전쟁입니까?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전쟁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만을 신실하게 붙들면 승리가 보장되어져 있는 전쟁이 바로 가나안 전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치열한 가나안 전쟁을 치르고 난 이후에 언제나 무거운 몸을 이끌고 하나님의 은혜의 처소인 길갈로 돌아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갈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점검하면서 주시는 은혜로 재충전한 이후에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해나가기를 반복했던 것입니다. 그곳에 기념비가 세워져 있고 그곳에서 역사적으로 할례를 행했던 것입니다. 언제나 길갈로 돌아와서 그 기념비를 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것을 기억하며 다시 재충전해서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해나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만 이들이 길갈로 돌아오고 싸우고 다시 길갈로 돌아오고 싸우고를 반복했던 것입니다. 이 길갈이라는 곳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했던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점검하며 추스르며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되어졌던 은혜의 곳간이었고 은혜의 재충전 장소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이들은 싸우고 길갈로 돌아오고 다시 싸우기를 반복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전쟁을 치러야 했듯이 오늘날 구원함을 받은 우리들도 이 세상을 믿음으로 정복하는 영적인 전쟁을 치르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은혜의 곡간, 은혜의 공급처, 은혜의 재충전 장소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우리는 치열한 영적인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을 살아가느냐, 아니면 세상을 따라서 이 땅을 살아가느냐, 이 치열한 영적 전쟁에서 승리를 할 수 있는 비결이 뭡니까? 그것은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바와 같이 날마다 날마다 은혜의 공급처요, 은혜의 충전소로 모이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싸우는 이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를 할 수 있는 비결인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로 힘써 모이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의 몸된 교회가 영적인 전쟁을 치르고 있는 우리 모두의 은혜의 공급처요, 재충전 장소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만약에 여러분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치열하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면 여기 이곳 교회 공동체로 모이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만약 여러분이 여기 교회 공동체로 모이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모르고 있다면 여러분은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믿음으로 살아가지 않고 세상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로 모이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여러분 진짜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 진짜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치열하게 믿음의 전쟁, 이 영적인 전쟁을 치르고 있다면 여러분, 이곳 교회 공동체에 여러분 모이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여러분 반드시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이렇게 교회로 모여서 은혜로 재충전함을 공급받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절대로 절대로 믿음으로 세상을 정복해가는 이 영적인 전쟁에서 결코 승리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 믿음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신앙을 지키면서 살고 싶으시다면 언제나 은혜의 곡간, 은혜의 공급처, 은혜의 재충전 장소인 여기 교회 공동체로 모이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모여서 기도하기를 힘쓰시고 여기 모여서 예배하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없이는 결코 믿음의 역사도 없을 것이고 이것이 없이는 결코 신앙의 승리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고 그 은혜가 베풀어지는 자리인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 기도하는 자리로 나와서 주시는 은혜로 재충전함을 받아서 믿음으로 싸워가는 여러분 각자의 영적인 전쟁에서 날마다 승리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합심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